프로리폼 옷수선입니다. 여성 오버핏 자켓입니다. 지금 <clears throat> 독특하게 밑부분에 이렇게 이 시보리 니트도 달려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소매를 그냥 입으시려면 어, 모직 자켓인데 겨울 코트입니다. 겨울 자켓입니다. 입을 하니 손, 이 니트 시보리 끝이 소매 끝까지 와서 너무 길어서 지금 입어본 결과는 이만큼 한 보자 한 칠 센티미터 가량 줄입니다. 자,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이 밑부분에는 이 버튼이 리얼 버튼이 되어 있기 때문에 윗, 밑으로는 줄이지 못하게 되어 있어서 위쪽을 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분리를 해 놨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줄이는 양은 칠 센티미터 가량입니다. 이 부분은 아직 그대로지만 이 부분은 분리해 놨습니다. 자, 요 과정을 어, 좀 설명을 하면서 작업을 해 보겠습니다. 지금 밑부분이 이 버튼, 리얼 버튼이고 이 시보리는 관계없습니다만 이렇게 버튼이 되어 있는 경우에는 밑으로는 줄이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틀어서 어깨는 관계없이 소매 부분만 칠 센티미터 가량 이렇게 줄입니다. 그런데 칠 센티미터처럼 많이 줄이다 보면은 암홀하고 이 <clears throat> 소매 둘하고 맞지 않을 경우도 있습니다. 그게 기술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설명을 하면서 시작을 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소매를 완전 분리해 봤을 때 지금 이 부분에 소매 쪽에는 현장에서 쓰는 말로 마꾸라지라는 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이세 당길 때 소매 이 부분을 이렇게 조골조골하게 된 걸 이세라 그럽니다. 이세 당길 때 사용하는 부분입니다. 크게 고급 옷도 아니고 대량 생산했기 때문에 손으로 하나하나 이세를 당기지 않고 이렇게 마꾸라지라는 지원단을 이용해서 바로 이래 미싱에서 당기는 방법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여기도 마꾸라진 걸 분리해서 그대로 사용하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 또 이런 게 있습니다. 줄이는 양이 삼 인치입니다. 이렇게 여기도 삼 인치, 여기도 삼.
자, 그러면은 이 소매 통도 모양으로 봐서도 윗부분, 암홀 이, 윗부분, 이 부분에서 밑으로 내려올수록 좁아집니다. 그러면은 좁아진다는 뜻은 이세가 적어진다는 뜻입니다. 자, 이 이세라 하는 이런 말 전문적인 용어이기 때문에, 자, 요렇게 여기도 소매 포인트 요 부분, 요 부분을 맞출 때, 자, 요렇게 맞췄습니다. 여기도 요렇게 맞췄습니다. 자, 그러면 그려보겠습니다. 먼저 소매를 위로 밑, 밑부분에 리얼 버튼 때문에 못 줄이고 위로 줄일 때는 이런 방법을 합니다. 소매를 줄이는 양을 이렇게 측정하는 겁니다. 이렇게. 자, 그리고 여기서는 뒤쪽으로 정확하게 맞춰서 이런 모양이 형성이 됩니다. 자, 그러면은 만일에 지금 이거, 이 지금 소매처럼 삼 인치를 줄일 경우에 밑부분이 내려올수록 소매통이 이렇게 적어진다 그랬습니다. 그러면은 그때는 시집을, 시집 쪽으로 시집을 조금씩 더 내고, 그러면은 적어지는 만큼 여기서 보강이 되겠죠. 그것도 또한 안 될 경우에는 어떻게 하느냐, 이 몸판의 이 암홀 진동 부분 이 길이를 어깨 쪽을 조금 줄이면 좋습니다. 자, 어깨 쪽을 이게 지금 옆에서 이렇게 옆목점에서 각도를 이렇게 봤을 때 지금 우리나라 체형은 어깨가 많이 처져져 있습니다. 지금 이게 높으면은 옆목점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수평으로 봤을 때 이 각도를 그 높으면은 높이 올라갈수록 어깨 패드가 들어가 있는 분량이고 내려올수록 어깨 패드가 없다는 뜻입니다. 근데 지금도 이 어떤 지금 요 상태에서는 요만큼이 어깨가 처진 부분입니다. 근데 특히 한국 사람들은 정면을 서서 자세히 보면은 옆목점 여기서 실질적으로 체형적으로 볼 때는 여기서 여기까지 굉장히 많이 처져져 있습니다. 어깨가 그 소매 어깨 끝이 옆목점에서 많이 내려와 있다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세를 맞추기 위해서 어깨를 팔분의 일, 사분의 일 정도 줄여도 무방하다는 뜻입니다. 특히 어깨 패드도 지금 없는 상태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만약 이세가 맞지 않으면은 어깨를 좀 줄이고, 그것도 또한 이세가 맞지 않을 때는 밑에 솔기 쪽을 살짝 줄입니다. 그러면은 여기 여기 줄이면은 웬만하면 이세가 맞아 들어갑니다. 첫째는 소매를 틀어서 다시 달 때는 이 진동 둘레하고 소매 이세하고 맞아야지만이 이 소매가 달립니다. 진동이 이만큼이면 소매 이세도 이만큼이 맞아야 됩니다. 그래야지 똑같이 맞아 들어가서 달린다는 그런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소매를 이만큼 길이를 낮출 때 이 폭이 밑으로 내려오면서 좁아질 때에는 소매 시접부분을 조금 내고 그래서 하면은 웬만하면 맞아 들어갑니다. 그런데 안 맞을 경우에는 지금처럼 어깨를 조금 줄이고 밑에 솔기를 조금 조금씩 줄이고 한 그리고 팔분의 일씩 줄이고 그렇게 하면 맞아 들어갈 겁니다. 정면으로 이 영상을, 영상이 필요한 분들은 이 영상을 보고 나서 가족 중에 누가 벽에 반듯하게 손을 내리고 서라 하고 어깨 목점에서 어깨 옆목점에서 어깨 끝까지 한번 보십시오. 굉장히 많이 처져가 있습니다. 상, 생각보다는 굉장히 많이 처져 있습니다. 근데 이 패드 들어가는 분량 빼고 어깨를 낮추면 더 편합니다, 옷이. 자, 그 정도로 하시고 이제 이렇게 했으니까는 이제 핀을 꼽습니다. 펼친 상태에서 지금은 이 원단이 겨울 모직 코트처럼 굉장히 두껍습니다. 지금 이제 입지는 못하지만은 지금까지 입었으니까 정리를 해서 넣어 놓으시려고 그렇게 하시겠죠. 자, 그러면 똑같이 맞췄습니다. 똑같이 이렇게 해서 핀을 꼽습니다. 그리고 중심 포인트 정확하게 맞춰서 핀을 꼽습니다. 이 부분에도. 자, 뒤쪽으로 여기 뒤쪽 이 라인, 이 라인도 정확하게 맞췄습니다. 자, 뒷판도 이렇게 정확하게 맞추고 난 뒤 어떻게 하느냐, 이제는 커, 커팅을 합니다. 자, 이렇게 편안히 잡고 여기서부터 커팅을 합니다. 이런 시접 끝은 일자로 자르시면 안 되고 약간 비스듬하게 올려서 이렇게 잡고 이렇게 시접을 잘라 나갑니다. 포인트에 바로 넣지 않고 그리고 뒷판도 잘라 나갑니다.
뒷부분도 일자가 아닙니다. 이 뒤쪽으로 약간 올라옵니다. 이렇게 소매가. 그리고 넣지 핀을 뺍니다. 자, 이거 지금부터 영상은 이 기술이 필요한 분들 보시는 영상이겠죠. 자, 그러면은 소매를 잘라놨을 때 이 부분, 이 부분이 이렇게 없어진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사용했던 이 마꾸라지라는 거, 이거는 현장 용어입니다. 전부 일본에서 넘어왔는 그런 용어입니다. 이게 지금 바이어스로 되어 있습니다. 좀 이따 작업할 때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안감은 지금 자르는 게 아니고 이 솔기를, 솔기를 받고 난 뒤 다시 맞춰서 잘라낼 겁니다. 먼저 이제 당기는 작업을 먼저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제 당기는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렇게 하기 이전에 먼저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여기가 소매 중심이고 여기가 앞쪽이고 여기가 뒤쪽입니다. 저는 이제 현장에서도 워낙 오래 이 옷 만드는 작업을 했기 때문에 되지만은 아주 경험이 많이 없고 지금 여기서 배우시는 분도 지금은 잘합니다. 자, 그런데 우선 이 이세의 구성에 대해 설명하자면, 자, 소매를 이렇게 펼쳐 봤을 때 딱 어느 지점이라고 말은 뭐하지만 요 지점, 요 지점 정도입니다. 그러면은 소매를 솔기 여기서부터 뒤쪽으로 중심하고 봤을 때는 한 삼분의 이 정도 시작, 앞쪽에도 전체 여기서부터 소매상까지 칠 때 한 삼분의 이 정도, 요 정도를 이세를 당긴다고 생각하고, 자, 그리고 이세가 소매 중에서 최고 많이 들어가는 부분이 여기가 뒤쪽입니다. 여기가 중심이니까 중심에서 반인치 반인치 띄어놓고 요 부분 이세가 최고 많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앞쪽이 조금 들어가고 이 밑부분은 그냥 살짝씩, 뒤쪽도 살짝씩. 그리고 이거는 지금 이 모직 종류 굉장히 두껍습니다. 이런 부분은 조금 더 들어가도 별 관계없지만 봄 원단처럼 얇은 거는 대만 많이 들어가면 표시나고, 그리고 요즘에는 핏이 이세를 많이 당기지를 않습니다. 어깨를 약하게 보이게 하기 위해서 이세를 많이 당기면 촌스럽고 아주 옛날 옷이 됩니다. 오 년 십 년 전에는 이세를 전체적으로 많이 당길 때는 코드 같은 건 일 인치 반 정도 이세를 앞뒤 합쳐서 좀 넣었는데 지금은 일 인치 미만으로 했습니다. 요즘은 핏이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이세를 여기는 바이어스입니다. 자, 잡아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느 시점에서라기보다 늘 이제 저는 작업을 오래 했기 때문에, 옷 제작한 작업을 오래 했기 때문에 어느 시점에 산다고는 알지만 한번 하시는 분들 한번 해보시면 아, 요 부분부터 시작하겠다 걸 느낄 겁니다. 자, 그러면은 손을 이렇게 잡고 있어 당기는 게 요렇게 영상이 제일 요렇게 오므리면서 마꾸라지라는 걸 당기면서, 자, 여기서 많이 들어간다 했습니다. 뒷부분에. 그리고 여기는 살짝 당기면서 이렇게 어깨 포인트 중심에는 거진 들어가지 않는다 그랬습니다. 살짝만 하고, 여기는 이제 앞쪽입니다. 앞쪽은 뒤쪽보다 좀 작게 이렇게 하면은 지금 자, 뒤집어 보겠습니다. 이 손을 주걱처럼 이렇게 이새가 들어갔다 한 느끼시죠? 이렇게 오므라들었습니다. 이렇게. 자, 우선 영상으로 봐도 여기가 뒤쪽입니다. 여기가 앞쪽이기 때문에 여기 뒤쪽이 영, 조금 더 들어갔다 하는 걸 느끼지? 여기는 좀 덜 들어가. 그러면은 소매를 달면 이런 모양, 주걱 모양처럼 이렇게 될 겁니다. 이렇게. 그러면은 현장에서는 말 요런 걸 고르시를 한다는데 다림질을 한다는 뜻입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다는 건데, 솔기를 먼저 다시 받겠습니다. 몇 밀리라도 시접을 바깥쪽으로 이렇게 박아줍니다. 그죠? 그러면은 다림질을 하러 가보겠습니다. 자, 솔기 먼저 다림질을 하고 이 부분도 반듯하게 커팅을 하고, 이제는 소매 안감을 줄여야 되겠죠. 자, 이렇게 봤을 때 소매를 현장에서는 이 부분을 소매를 달기 전에 이렇게 이슬 당겨 놓은 부분을 이렇게 다림질 하는 거를 요래, 여기가 이새가 지금 들어가는 쪼글쪼글한 거 보이시죠? 이 부분은 모직이라 두꺼운데 이렇게 이렇게 손을 잡고 이렇게 죽여야 됩니다. 죽인다는 것은 이, 이 미싱으로 기계 봉제로 이렇게 해놓은 걸 약간씩 없앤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그리고 쟁 윗부분, 포인트 윗부분에는, 자, 윗부분에는 여기 뾰족한 요 부분 적은 쪽으로 살짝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반대쪽도 앞부분에 요 밑에서 부분은 다시 둥근 쪽 여기를 손으로 이렇게 잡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잡고 이렇게 윗부분을 이렇게 눌러서 없앤다는 걸 현장에서는 말로는 죽인다, 이새를 죽인다 이렇게 합니다. 학원이나 그런 데서도 이렇게 이새를 죽이세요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면은 소매가 달렸을 때처럼 이쁘게 동그르스름하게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소매 안감을 잘라내야 되겠죠. 안감은 이렇게 소매를 편안하게 열어놓고 밑부분도 편안하게 놓고 여기를 핀을 꼽습니다.
솔기솔기 맞추고, 자, 뒤쪽 솔, 뒤쪽 사이 라인 여기도 밑에서부터 당기지 말고 편안하게 열어놓습니다. 안감을. 그러면은 여기도 맞아 들어가겠죠. 그리고 소매 산쪽, 산쪽은 이 부분이 포인트, 포인트끼리 맞춰서 편안하게 다시 놓습니다. 자, 그리고 핀을 꼽습니다. 그리고 다시 또 이렇게 놓고 앞쪽을 이렇게 편안하게 잡고 절대 안감을 막 당기면 안 됩니다. 뒤쪽도 이렇게 전체적으로 됐죠. 여기 한번 더 꽂고. 자, 그러면은 이제 안감을 커팅 해내면 되는데, 지금 자를 때는 이 부분은 여기 겨드랑이 밑쪽입니다. 여기는 똑같이 자르시면 안 되고 여기는 살짝 이렇게 크게 자릅니다. 그래야지만이 이 암홀, 이 암홀 부분에 이 밑에 부분에 요게 살짝 넘어야지만이 편합니다. 자, 그리고 다른 부분도 똑같이 자르지 마시고 약간은 여유있게 자르십시오. 안감은 약간 여유 있는 것도 나쁘질 않으니까는 약간 여유있게. 자, 여기 뒤쪽도 이렇게 잡아서, 자, 핀을 빼고, 자, 안감을 한번 보겠습니다. 좀 덜 둥, 덜 둥근 부분이 있으면 이렇게 다시 고르게 커팅을 한 다음에, 자, 됐습니다. 그러면은 몸판감 마찬가지로 안감도 이렇게 잘라져 나왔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잘라져 나왔습니다. 이건 버리시고 이제 소매 달기 작업을 하면 되는 겁니다. 자, 소매를 봉제하는 다른 작업을 하기 전에 소매를 반을 접어서 이 몸판 진동이라는 걸 맞춰 봅니다. 이렇게 여기는, 여기는 몸판 진동이고, 이렇게 봤을 때 몸판 진동이고, 여기는 소매입니다. 그러면 반을 딱 접어 봤을 때 어깨부터 이렇게 반으로 맞춰 봐서 이세가, 이세라는 건 쪼글쪼글한 요 부분 맞는지 안 맞는지 그걸 먼저 봅니다. 지금 잘 맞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어깨부터, 보통은 이 소매 올리거나 어깨를 줄이는 영상을 올릴 때마다 설명을 하지만은 지금 우리는 수선 리폼을 하는 거지 옷 제작을 하는 과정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이 방법을 이렇게 보통은 옷을 제작할 때도 제작할 때는 여기 솔기부터 시작해서 한 바퀴 둘러서 이렇게 마무리 짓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수선 리폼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하다 보면 몇 번을 텄고 받고 텄고 받고 해야 됩니다. 시간 낭비도 되고 그러니까는 정확성도 떨어지니 우리는 그래 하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깨부터, 어깨가 여기입니다. 그러면은 어깨 라인이 여기 표시되어 있죠. 너치가 이렇게 어깨부터 달기 시작합니다. 자, 그러면은 절대, 자, 어깨부터 이렇게 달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먼저 달아놓고 안쪽으로 뒤집습니다. 자, 그러면 안쪽으로 나오죠. 여기서부터 이제 달기 시작합니다. 몸판을 편하게 놓고 소매도 당기지 말고 당기지 말고, 지금 영상에 보이는 이 여성 자켓은 겨울 모직 코트이기 때문에 얇은 원단보다는 달기는 굉장히 쉬운 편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암홀 모양이 암홀 모양이 일자가 아니고 그래 둥그니까 소매도 그런 모양으로 이렇게 따라가면서 송곳으로는 이렇게 연필 잡듯이 잡고 딱 잡아주면서 이렇게 달아나가는 겁니다. 자, 암홀이 이렇게 일자가 아니고 둥글기 때문에 소매도 이렇게 다는 만큼 이렇게 잡아줍니다. 자, 그러면은 소매가 여기까지 잡혔습니다. 그러면은 이제는 밑에까지 오시지 말고 위에 어깨부터 뒤집습니다. 소매를. 이게 수선니 보면은 소매를 다는 노하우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뒤집어서 밑부분은 어차피 이새가 당겨졌고 다 준비되기 때문에 당기거나 밀지는 않고 이렇게 일 대일로 달면은 그대로 잘 달립니다. 소매가. 자, 밑부분은 그대로 내려옵니다. 자, 여기까지. 그러면 한번 뒤집어서 나머지 부분 남았습니다. 그럼 여기서 요래 요렇게 잡아봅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남았기 때문에 잡아보면은 이 새가 맞는지, 자, 되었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달아 내려옵니다. 다시 이렇게 해야지만이 한 번에 소매를 달 수 있고, 우리는 옷을 제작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한 번만에 이 소매 다는 방법을 끝내야 됩니다. 이 셈만 맞고 정확한 포인트대로 달면은 한 번만에 이 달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요렇게 해서 여기까지. 자, 그러면은 뒤집어 보겠습니다. 자, 아직 한쪽은 완성되지 않았고 한쪽은 지금 완성을 했습니다. 안감은 달지 않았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대로 소매 수선 리폼 과정에서는 저도 거진 삼십 년간 의류 제작하는데 일을 쭉 해왔기 때문에 수많은 옷을 만들어 봤습니다. 그런데 이제 제작할 때 소매 다는 방법은 이 밑부분, 여기 포인트가 있죠. 밑부분부터 이렇게 달아서 한 바퀴 돌리는데, 이 수선 리폼에서는 그렇게 하지 않고 어깨 중심에서 요만큼, 뒤쪽은 이제 몸판을, 소매를 밑에 놓고 몸판을 위로 놓고 이렇게 달아서 마지막에 이 새가 맞는지 이렇게 여기서부터는 맞춰보고 바로 달면 끝이 납니다. 그러면 이쪽 소매는 반대겠죠. 한쪽이 소매가 위로 오면 한쪽은 또 몸판이 위로 올라오는 이런 구조입니다. 잘 이해하시고 이 소매 다는 방법을 조금만 해보시면 굉장히 편리하고 한 번만에 달 수 있고 좋습니다. 지금 이런 상태입니다. 소매가 잘 달렸습니다. 전체적으로 안감은 아직 달지 않았습니다만은 소매는 잘 달렸습니다. 자, 시간이 또 너무 오래된 관계로 안감 다는 과정은 크게 중요하지 않고 그런 영상을 굉장히 많이 올려놨기 때문에 이 소매 몸판만 다는 것만 해도, 영상만 해도 충분하리라 생각하고 요것으로 어, 소매 다는 영상을 마무리 해볼까 합니다. 자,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혹시라도 구독을 좀 눌러 주십시오. 그래야지 다른 분들도 많이 보는 영상으로 올라오기 때문에 부탁드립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